내가 나를 이끌어주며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꿋꿋하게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어. 기댈 버팀목 하나 없이 거세게 불어오는 폭풍우 속에 혼자서 맞서 싸우며 약한 모습 보이지 않으려고 갖은 애를 써가며 두 발을 딛고 위태롭게 서 있다. 내가 노력한 모든 것이 부질없이 허망하게 끝나버릴까봐 두렵고 막막하기만 하다. 가끔 지금 닥친 현실이 괴로울 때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마음의 문을 닫고 많은 생각들을 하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나를 흔들어 놓았지. 7년 동안 단 한 번도 내가 가야 할 길을 멈춘 적이 없는데 왜 목적지는 눈에 보이지 않고 싱그루처럼 사라져버리는 건지 답답하고 허무하기만 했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이 노력하여 성취한 결과물을 당당히 받고 싶은데 왜 나만 유튜브, 트위터, 영상 수익료를 받지 못하는 걸까? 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뭔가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벽이 존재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나를 고립시키고 파괴하려고 노력하는 거대한 집단이 있는 것 같아. 악마의 손아귀에 잡혀 질질 끌려가는 초라한 내 인생이 언제쯤 끝이 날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텅텅 빈 손에 잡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 그렇게 유튜브 트위터 수익료를 받고 싶어도 벽에 막혀버린 내 모습이 처량하기 그지없으니까. 이런 게 상실감이라는 건가? 그냥 바보가 된 것처럼 멍하니 주저앉아 허공만 바라보며 현실을 느끼는 게 말이야. 답답하고 화가 나서 가슴을 치며 소리도 질러보고 울어도 봤어. 근데 아무것도 바뀌는 것 하나 없이 내 문은 굳게 닫혀있더라. 마치 거대한 집단이 나를 포위하고 절대 놓아주지 않겠다는 다짐을 한 것처럼 말이야. 이쪽으로 뛰면 이쪽에서 앞을 막고 저쪽으로 뛰면 저쪽에서 나를 밀쳐내고 지금 상황이 감당하기 너무 힘들어. 난 혼자인데 거대한 집단은 나를 노려보며 사냥을 하듯 포위망을 좁혀오며 나를 위협하고 꼼짝도 못하게 잡아놓고 도와주지 않고 있어. 그렇게 유튜브 트위터 수익료를 갈취당하고 있어. 비참한 현실은 나를 서있지도 못하게 무너뜨렸으니까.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돼? 말해줘. 알려줘. 더 이상 뒷걸음질을 쳐도 막다른 길에 내몰려 물러설 곳이 이젠 없으니까.
너였구나. 나를 고립된 감옥에 집어넣어놓고 감시를 하는 게 바로 너였어.
알면서 왜 물어? 니까짓 게 주제도 모르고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 깊이 숨통을 치고 놓아주지 않는다는 걸 왜 모를까?
내가 하는 모든 것을 방해하며 내 주위의 모든 것을 괴롭히고 범죄를 저지르며 비열한 웃음을 짓고 있는 놈이 너였구나. 인간 같지도 않은 쓰레기가 인간인 척 흉내내며 가식의 인생을 사는 불쌍한 놈. 네 놈이 철저히 망가뜨린 지금 내 모습에 만족하니? 왜 더 망가져줄 걸 그랬나? 그래야 네 놈이 환희의 미소를 지으며 흡족해 하잖아. 평생 더러운 암 속에서 범죄를 저지르며 살아온 네 놈 인생이 이젠 가엽게 느껴지는구나.
계속 지껄여봐. 네가 그러면 그럴수록 너의 가족들이 위험해진다는 걸 알게 해주마. 내 손안에 전부 올려놓고 장난감 다루듯이 재밌게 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힘도 권력도 없는 게 주제도 모르고 까불면 너의 소중한 가족들이 미친 망나니가 되어 너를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줄게. 몇 번 당해봤잖아. 벌써 잊었나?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공간에 숨어버렸어. 바보 같은 내 모습이 진절머리 나게 싫어졌으니까 그냥 이렇게 평생 빛이 없는 어둠 속에 갇혀 세상을 등지고 살고 싶다. 사람을 믿고 기대하는 것 또한 부질없는 허상이 되어버렸으니까.
눈을 뜨면 빛이 들어와 나에게 또다시 희망을 품게 하겠지. 눈을 뜨지 않고 빛을 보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상처는 더 이상 받지 않을 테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한다 해도 너의 앞길을 막고 철저하게 망가뜨릴 것이다. 그냥 예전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말고 존재하지도 않았던 사람처럼 살지 그랬어. 그랬다면 우리한테 비참하게 범죄를 당하지도 않았을 텐데 말이다. 불쌍한 것들, 힘도 없는 것들이 뭘 하겠다고 까불어.
산산이 부서져 망가져버린 한 여자가 어두운 공간에 몸을 웅크리고 떨고 있다. 저 멀리 밝게 비추는 빛마저 허상이 되어버려 흩어져 날아가 버리면 나에게 주어진 가식의 희망마저 사라져버리겠지. 부서져버린 가족의 울타리가 나에겐 감당하기 힘든 고통으로 다가왔다. 저놈의 소나기에 휘둘리며 욕망의 욕심에 가득 찬 허수아비가 되어버린 가족이 애잔하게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고개를 들고 밖을 내다보면 희망의 문은 저만치 나를 피해 달아나 버리는군. 쳐다도 보지 못하게 멀어져 가는 내 인생의 문이 원망스럽고 원통하다.
지금 해줄 거 없어. 아직 멀었어. 누구도 저 사람 편을 들지 못하도록 철저히 관리를 해야 될 것이다. 고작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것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풋내기야. 저런 것이 뭘 하겠다고 까불어. 그냥 계획대로 진행해. 저런 여자 신경 쓰지 말고. 알았어? 겁도 없이 나를 상대로 덤빈 대가는 치르게 해줄게. 평생 노예로 살다가 초라한 말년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냥 다시 일어나서 가보려 해. 생각해보니까 내가 살아온 올바른 인생이 부끄럽지 않으니까. 또다시 내 앞길을 막는 그놈 소나기에서 막힌다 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보려 해. 여기서 무너지면 46년 동안 살아온 내 인생이 허망하게 느껴지니까 힘들어. 지금도 버티기 힘들어. 그런데 어떻게 해. 내가 아니면 앞으로도 내 것을 찾을 수가 없잖아. 나의 인생의 주인은 언제나 나니까.